예, 손잡아 TV입니다. 이번에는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꽃 중의 꽃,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이팝나무입니다. 눈이 부시도록 화려한 눈꽃송이, 꽃의 아름다움과 겨울에 내리는 눈의 시원함을 전하는 마법과도 같은 눈꽃 속으로 마음을 움직여 보시겠습니다.
천곡리 이팝나무.
이상기후의 영향인가 6월의 무더위가 8월 한여름을 능가하는 듯하니 세월이 거꾸로 돌아가는 것인가 싶기도 한데 찜통더위는 6월부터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팝나무가 마치 눈꽃으로 단장해서 시원한 장면을 연출하고 있으니까 마음에 쌓인 무더위가 좀 덜어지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찜통더위라고 해서 덥다 덥다고만 하면 몸은 거기에 반응해서 더욱 더워지는 것이고, 덥지만 시원하다 시원하다고 생각하면 몸은 시원하게 반응해서 더위를 이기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은 2개월 전인 5월 5일 어린이날, 계절로는 입하의 날에 촬영을 했습니다. 꽃이 많이 피었을 때 촬영해 두었다가 시기는 지났지만 꽃이 많지 않을 때 방영하면 어떨까 싶어서 지금 방송을 합니다. 손잡아 TV는 현장 탐사를 통해 신비한 영상과 사연을 전합니다. 의미 있는 방송이라 생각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체크를 부탁드립니다. 이 이팝나무는 김해시 주촌면 천곡리에서 500번 이상 꽃을 피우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온 상상 이상의 귀한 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1982년 11월 9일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는데 키가 18m이고 가슴둘레가 4.5m, 수관은 지상 1m 높이에서 줄기가 두 개로 분기돼서 동쪽과 서쪽 방향으로 양팔을 벌린 듯 아름다운 멋을 더하게 합니다. 천곡리 이팝나무의 몸체는 500년의 세월 때문인가 동공도 있고 외과 수술한 부분도 있지만은 생육 상태는 그런대로 양호해 보입니다. 풍년과 흉년을 가늠한다는 이팝나무의 개화 상태를 보면은 풍년이 들려면 꽃이 화려하게 많이 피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흉년이 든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는 금년에 풍년이 들 것 같습니다. 이팝나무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팝나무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팝나무라는 명칭은 하얀 쌀을 튀긴 것과 같다거나 흰 쌀로 지은 이밥과 같다고 해서 이밥나무, 이팝나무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팝나무 꽃의 형태를 보고 붙여진 이름이죠. 반면에 계절, 절기 이름을 가지고 붙여진 명칭도 있죠. 여름에 접어든다고 하는 절기가 입하지 않습니까? 이 시기에 꽃이 핀다고 해서 입하나무, 이밥나무, 이팝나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촬영한 5월 5일이 어린이날이고 절기로는 입하였습니다.
이팝나무가 가진 두 가지 이름의 유래를 정확히 확인하게 되었던 날이죠. 이팝나무에 핀 꽃이 이밥 같다고 하는 것도 맞고 24절기 중에 입하의 꽃이 만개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으로 확인이 가능하겠죠. 김해시는 유서 깊은 곳이고 평야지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팝나무와 연관성이 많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팝나무가 수백 년 동안 건강하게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은 토양이나 지형이 이 나무와 잘 맞고 그리고 사람들과 어우러지는, 사람들과 공생 공존하는 관계 등의 환경이 잘 어우러진 곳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생명을 지탱하는 곡식인 쌀을 생산하는 벼는 물을 가둔 논에서 재배되고 이팝나무 역시 습한 토양을 좋아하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벼와 이팝나무는 물 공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팝나무가 꽃을 피우는 아름다움의 정도를 가지고 논에서 생산되는 쌀의 수확량을 예측하는 지렛대로 삼게 되었다고 할 수 있고, 이 물의 공급과 관리의 원천은 하늘이기 때문에 이 마을 주민들은 매년 이팝나무 아래에 모여서 기도를 올린다고 합니다. 이팝나무 꽃이 필 무렵인 5월 초 전후에 문화재청 후원으로 이 지역의 면장, 이장, 새마을회장, 부녀회장 등 주민들이 이 이팝나무 앞에서 한해의 풍년과 주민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동제와 기도를 올린다는 것입니다. 이 이팝나무의 수형을 보면은 양쪽으로 쭉 뻗어 있는데 동쪽으로 뻗은 가지의 꽃이 화려하게 많이 피면 동쪽 지역의 농사가 풍년이 들고, 서쪽 방향으로 뻗은 가지에서 꽃이 화려하게 많이 피면 서쪽 지역의 농사가 풍년이 든다고 합니다. 지금 들판에는 곡식들이 저마다의 풍년을 만들어내기 위해 대중 없는 한여름 날씨에도 인내하고 인내하며 적응하고 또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흰 눈보다 더한 모습으로 단장한 아름답고 시원한 이팝나무와 함께 대중 없는 무더위와 상대하지 마시고 시원한 여름과 상대하셔서 여러분도 아름다운 여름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